네, 안녕하세요. 이기는 종목을 추천해드리는 주식 분석가 주강민입니다. 자, 에이비엘바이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지난 영상에서 기관들이 최근 들어서 계속 매도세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외국인들이 꾸준히 들어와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왜냐하면 그게 더 큰 주포거든요. 그리고 이미 또 매수를 좀 하고 있었어요. 강력하게 저번에 한 5% 하락을 했을 때, 그러니까 20만 원대에서 10만 원 구간으로 다시 넘어왔을 때, 이때 좀 큰 매도세를 보였던 외국인이었어서 이거래일 이상, 그러니까 이때만 하더라도 이거래일제였죠. 더 매도가 나오면 안 된다. 어떻게 수급이 바뀌는지를 봐야 된다라고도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었고요. 외국인들이 담고 개인들이 빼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음봉을 나타냈어요. 하방 압력을 받았습니다. 그게 이제 기관들이 빼고 있기 때문인데, 제가 어제 영상에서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얘네들이 강력하게 사면 기관도 들어올 수밖에 없다라는 말씀을 드렸어요. 맞잖아요, 여러분들. 그러다 보니까 오늘 좀 강력한 상승이 나오면서 개인들의 매물을 받아먹은 그런 하루였다라고 정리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수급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지금 수급이 잘 들어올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긴 해요. 왜냐하면 여러분들도 잘 아시다시피 알테오젠이 떠나잖아요. 코스피로 이전을 하면은 이제 1, 2등이 다 이제 에코프로 형제죠. 1등이 BM이고 2등이 에코프로가 되게 되겠죠. 그럼 이제 3등이 ABL이거든요. 3등이 ABL 바이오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바이오 대장주, 코스닥에서의 바이오 대장주로 우뚝 서는 거예요. 그러면 수급이 여기로 몰릴 수밖에 없습니다. 긍정적인 수급들이 계속 들어와요. 그러면 충분히 주가를 끌어올릴 만한 그런 원동력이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서 오늘도 큰 상승을 보여줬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에이비엘바이오 같은 경우는 앞으로도 굉장히 전망이 좋아요, 여러분들. 굉장히 좋게 전망을 하고 있고 많은 전문가들이 저와 똑같은 동일한 그런 생각들을 가지고 있어요. 많은 사람들이 같은 생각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면은 당연히 비싸지는 거예요, 여러분들. 왜? 갖고 싶어하는 마음이 커지니까. 똑같아요, 여러분들. 주식도 갖고 싶어하는 마음이 커지면 가격이 올라가는 겁니다. 지금 시총 1, 2, 3인데 여기 두 개는 2차전지고 바이오가 앞으로 약간 두각을 나타낸다라고 하면은 당연히 제일 큰 형 역할을 해주는 주도주가 있어야 되는데 그걸 이제 ABL 바이오로 할 확률이 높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ABL 바이오 같은 경우는 제가 지금 또 꾸준하게 올리고 있지만 앞으로도 계속해서 꾸준하게 올릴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많은 분들이 시청해주고 계시는데 더 많은 분들이 시청하실 수 있도록 여러분들 구독 한 번씩 해주시고요. 그리고 영상에 좋아요를 좀 많이 눌러주시거든요. 네, 부탁을 많이 드렸더니 좋아요를 많이 남겨주세요. 같이 응원한다라는 입장으로, 네, ABL 바이오 저도 굉장히 크게 응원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또 잠시 후에 또 설명을 드릴 거고 아시는 분들도 계시겠죠. ABL 바이오, 네, 응원한다라는 마음으로 영상에 좋아요 지금 한 번씩 눌러주시면 네, 제가 영상 찍는데 아주 큰 도움이 됩니다. 자, 오늘 좀 강한 모습을 보여줬어요. 장 초반부터 그런 이슈들에 대한 부분이 경제방송에서도 좀 많이 나왔습니다. 왜냐하면 알테오젠의 코스피 이전과 그리고 어떻게 보면 코스닥 부양 대책, 이 두 가지가 겹치면서 에이비엘바이오에 자연스럽게 관심이 많이 쏠리게 됐어요. 그러면서 주가의 탄력을 좀 받았는데 오늘의 움직임을 좀 분봉으로 보시면 오전부터 이렇게 거래량이 많이 들어오는 상승이 나왔어요. 상승이 나왔고 오늘 어느 정도 상승을 할지에 대한 부분, 여기서 이제 빼지 않고 가격 조정을 주지 않고 옆으로 횡보하는 움직임을 보였어요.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는 강력한 추가 매수 타점이 될 수가 있었죠. 그래서 이런 자리에서 매수하면은 이런 과매수 구간을 지나면서 수익권으로, 큰 수익권으로 넘어가는 그런 움직임을 맞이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구간이 여러분들 뭐냐면 19만 5천 원 이상 구간이거든요. 19만 5천 원, 19만 6천 원, 19만 7천 원 이런 식으로 이제 올라가게 되잖아요. 근데 호가창이 여기는 19만 원대는 100원이에요, 여러분들. 100원인데 20만 원으로 올라가면서부터 20만 원으로 올라가면서부터 500원으로 호가창이 바뀝니다. 네, 단위가 바뀌죠. 호가 단위가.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탄력을 굉장히 크게 받아요. 20만 원을 넘어가면서부터. 그래서 여기서 미리 매수를 하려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요거를 단기적으로 이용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제가 예전에 다른 영상에서, 여기 에이비엘바이오 예전 영상에서 이 전에 20만 원 돌파할 때 이 말씀을 좀 드렸던 것 같은데 오늘도 동일한 상황이었어요. 네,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 굉장히 좀 큰 폭의 상승세가 또 오후에 나왔죠. 그러면서 긍정적인 방향에서 마무리가 됐습니다. 그러면서 수급을 좀 살펴보니까 지금 굉장히 계속해서 긍정적인 그런 수급이 만들어졌습니다. 이 연기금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때 말씀을 드렸죠. 연기금은 투자를 할 때 투자 경고 상태에서는 비중을 늘리지 못해요. 왜냐하면 얘네가 투경이 걸렸는데도 불구하고 어떤 지표로 사용되고 있는 연기금이 계속해서 매수를 한다라고 하면은 매수세가 더 들어오겠죠. 그렇기 때문에 얘네는 비중을 관리를 할 수 있을지언정 공격적인 매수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있는 비중입니다. 내가 만약 100개를 가지고 있었는데 요거를 10개를 팔았다가 다시 5개를 사거나 10개를 사는 건 돼요. 근데 계속해서 100개를 가지고 있는데 110개, 120개를 만들기 위해서 얘가 강력한 매수를 한다. 그게 안 돼요. 예, 그렇기 때문에 투자 경고가 어떻게 보면은 개인 투자자들한테 좀 안 좋은 상황, 네, 전체적인 수급에 영향을 미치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난 영상들에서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어요. 이 부분에 대한 거, 얘네가 왜 이렇게 팔고 있는지, 왜 이렇게 팔고 있는지에 대한 부분을 안내를 좀 드렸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물량을 받아서 기관과 외인의 쌍끌이로 주가를 상승 탄력을 더 만들었습니다. 투경을 달고도 상승 탄력을 더 만들면서 20만 원을 넘겨서 보냈죠. 네, 20만 원 넘겨서 보냈었고, 그 부분에서 이제 차익 실현 매물이 나왔었어요.
나왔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20만 원 구간이 굉장히 강력한 저항대였거든요. 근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호가창이 바뀌는 걸, 그러니까 호가 단위가 바뀌는 걸 이용하는 사람들이 담아서 끌어올리는 그런 움직임도 기대할 수 있었다는 말이죠. 그러니까 오늘 그 모습이 다 나왔는데 굉장히 긍정적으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일단 모멘텀 좋고요. 상승폭에 대한 기대감 좋고요. 그리고 이제 알테오젠이 떠나면서 바이오, 코스닥 바이오 대장주로 우뚝 선다라고 하면은 그거만큼 또 더 좋은 건 없어요. 수급이 계속해서 들어오거든요. 예를 들어서 방향성 매매를 한다라고 해요. 코스닥을 부양을 시킨데 오늘 뭐 3,000 코스닥 3,000포인트 이야기도 나왔는데 이거는 아주 먼 이야기고, 만일에 1,000스탁만 만든다라고 하더라도 만일에 1,000스탁을 만들어야 돼, 매수를 해야 돼 라면 뭘 살까요? 시가총액 1, 2, 3위를 제일 많이 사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들? 맞잖아요. 비중이 1등이 제일 많고 2등 그 다음에 3등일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그 부양책이 나오면서 코스피로 이전하는 알테오젠은 힘을 좀 못 받고 있습니다. 수급을. 그러니까 1, 2, 3등 힘을 많이 받고 있는데 에이비엘바이오 같은 경우도 그거에 속해서 굉장히 좀 큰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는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시장도 전반적으로 나쁘진 않은데 시장 얘기는 좀 잠시 후에 드리도록 하겠고요. 뭐 이렇게 만들어진 내용으로 뭐라고 떠드는 거 누가 못하겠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혹시 계실지도 모르겠어요. 근데 이렇게 보시면 제가 운영하고 있는 종목 관리방입니다. 투자 관리방인데 오전에 일찍 안내를 드렸죠. 에이비엘바이오에 대한 코멘트를 10시 21분에 드렸습니다. 장중에 외국인 수급과 프로그램 매수 들어오면서 주가의 탄력을 받고 있다. 영상에서 제가 계속 말씀드렸던 이 내용 좀 아까도 말씀드렸죠. 알테오젠 떠나고 나면 시가총액 1, 2위, 그리고 현재 4위가 앞으로 꾸준히 성장이 기대되는 에이비엘바이오 영순위인 그런 상황이다. 그래서 전반적인 시장 상황 함께 보면서 수익을 극대화하겠다라고 10시 21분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서 움직임을 계속해서 지켜봤죠. 움직임을 지켜보고 보유하고 있던 종목 하나를 매도했습니다. 이게 굉장히 오래됐는데 이 종목 같은 경우도 수익 실현을 했어요. 비중이 50% 정도 남았었는데 요거를 다 이제 수익 실현하면서 교체 매매한다라고 말씀을 이렇게 드렸죠. 그 이후에 12시가 넘어서 추가 매수, 그러니까 이미 매수를 해놨었거든요. 에이비엘바이오 같은 경우는 추천 매수가 19만 5천 원 부근에서 분할 매수하시라고 정확히 안내를 드렸어요. 시간을 보니까 12시 1분이죠, 여러분들. 12시 1분에 매수를 하면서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장기적인 방향성과 모멘텀을 고려해서 비중을 늘리도록 하겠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보유하지 않으신 분들, 제가 이 종목을 11월 19일 날 안내를 해드린 거거든요. 11월 19일 날 에이비엘바이오 안내를 해드리고 그 뒤에 이제 관리방에 들어오신 분들은 이 종목이 없을 수도 있잖아요. 그리고 지금 상승폭이 좀 상당히 나와 있는 상태, 이때만 하더라도 금액대가 19만 5천 원이었으면은 한 17%, 18% 정도 수익 구간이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추가 매수를 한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보유하지 않으신 분들도 신규 매수하기 좋은 자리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렇게 호응을 해주셨죠. 그게 이제 12시 6분이었습니다. 그러고 나서 요 말씀도 정확히 드렸어요. 오후 들어서면서 외국인과 기관 수급이 더해졌다. 그러면서 상승 탄력이 나오고 있고 20만 원은 금액적인 부분에서 굉장한 저항선이 될 수 있으나, 왜냐하면 또 위에서 애들이 많이 팔았잖아요. 기관하고 외인들이 같이 팔면서 10만 원대로 떨궈놨던 거거든요. 그래서 좀 지지선이 강할 수 있죠. 저항선이. 왜냐하면 여기 보유하고 있는 사람들이 개인이다 보니까. 근데 그거를 뚫을 수 있는 게 호가 단위가 바뀌는 거. 이런 이야기를 다 드렸어요. 그러면서 투경 상황에서는 연기금 매수가 없었지만 지금은 연기금도 강하게 매수하고 있는 구간으로 20만 원 이후 강력한 지지라인을 구축할 수 있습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수급을 보세요, 여러분들. 연기금이 얼마 지금 뭐 거의 뭐 100억 가까이 샀잖아요. 사모펀드도 강력하게 들어오고 있고 투신은 또 100억을 넘게 샀네요. 이런 식으로 지금 강력하게 자리를 만들어주고 있어요. 얘네는 이제 비중을 여기 뺀 만큼 그 이상으로 늘릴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도 주가를 위로 보내려고 하겠죠. 차익 실현을 많이 했고 지금부터 담기 시작하는데 그 구간이 20만 원 구간이다. 그러면 주가가 어디 있어야 됩니까, 여러분들? 20만 원 위에 있어야 되잖아요, 당연히. 그러니까 엄청나게 긍정적인 움직임을 보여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그러면서 에이비엘바이오 2시 4분에 20만 원 강하게 돌파하면서 12만 3,500원 넘어가고 VI까지 걸리는. 그러니까 요런 거 제가 여러분들 뭐 많은 사람들이 야 이거 뭐 만들어진 차트 보면서 이야기하면 뭘 못하냐, 누구나 다 하지 뭐 이런 사람들 많이 계시거든요. 그렇지 않습니다. 이렇게 실시간으로 대응을 해요, 여러분들. 대응을 하고 안내를 또 드리면서 여러분들 아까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이렇게 안내를 드리면서 전반적인 시장 상황과 함께 수익을 극대화하도록 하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럼 여기서 만일에 12시 1분에 제가 말씀드렸을 때 추가적으로 매수를 했다라고 하면은 그 이후에 계속해서 상승을 했잖아요, 여러분들. 비중이 실리면서 상승폭을 만들어냈고 20만 원대라는 엄청난 지지선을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가 요 자리를 택하는 게 쉽지 않아요, 여러분들. 주식하면서 쉽지 않습니다. 이런 종목이 많지도 않을 뿐더러 쉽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 대한 거. 그리고 오늘 뭐 이 종목뿐만 아니라 뭐 헬릭스미스 같은 경우 원래 오래 가지고 있다가 수익을 올렸고요. 달바글로벌 같은 경우도 제가 영상으로 남겨드리고 있죠. 이런 식으로 달바글로벌도 계속해서 안내를 드려요. 네, 달바글로벌 지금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계속해서 오늘 적삼병 만들었잖아요. 이런 식으로 적삼병 만들면서 여기서도 계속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영상을 찍고, 그러니까 우리 방에는 먼저 나갔죠. 안내가 나가고 계속해서 이렇게 수익을 올리고 있는 상황에서도 영상을 찍었는데 영상만 보고 매수하셨어도 지금 수익권에 있다라는 거예요. 맞잖아요, 여러분들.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대한 안내가 필요하신 분들 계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도 많이 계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한 안내를 잠시 드릴게요. 자, 이렇게 아까 보셨던 것처럼 투자 관리방이고요. 제가 직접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상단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010-8081-7554번으로 신청이라고 문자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저희 관리자가 여러분들께 요 번호로 문자 답장을 드려요. 답장을 드리면서 입장하실 수 있는 방법이나 이런 걸 안내를 해드리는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유료로 운영하고 있는 관리방이고요. 금액은 이렇게 정찰제로 운영이 됩니다. 부담스럽지 않은 금액으로 여러분들과 오래 함께하고 싶어서 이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3개월간 믿고 따라가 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또 2만 원 할인까지 해드립니다. 믿고 따라오시면 여러분들 절대로 후회하시지 않아요. 그리고 이 부분에 대한 거, 보시면 이게 이제 비중을 100% 오늘 추매를 하셨을 경우에 평단이 이렇게 될 거거든요. 이렇게 되면은 13%의 수익 구간을 올리고 있고요. 이제 마감가가 요거니까 만일에 그렇지 않다라고 하면은 지금 한 20 몇 퍼센트 구간, 26% 구간 되겠죠. 네, 절반이니까 26% 구간 정도 수익을 올리고 계시는 거예요. 원래 처음에 안내를 해드렸던 구간이 16만 3,100원인가 그럴 겁니다. 네, 요 구간에서 안내를 해드렸어요. 그리고 12월 들어서면서 네, 수익 구간 이렇게 만들어냈습니다. 헬릭스미스 같은 경우도 아까 보셨죠. 매도 오늘 정확하게 오늘 매도를 했고요. 비중은 이제 절반 남아있던 비중 6,600원 이상에서 이때 6,640원인가 50원인가 그랬었는데 편안하게 매도하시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면서 16.8% 이상의 수익. 원래 이게 이 30% 넘게 수익을 올렸었거든요. 네, 헬릭스미스 같은 경우. 그러면서 조정을 좀 심하게 받았어요. 근데 반등에 대한 부분이 좀 기대가 됐었는데 그 부분이 좀 원활하지 않았고 좀 또 매도를 해야 또 추가적인 매수가 갈 수 있는 거기 때문에 비중을 더 늘리기 위해서 매도를 했습니다. 그래도 수익권이고요. 요거랑 요거 합쳐서 반 나눈다라고 하면은 뭐 한 24% 정도, 24% 정도의 수익을 올렸죠. 나쁘지 않은 수익률입니다, 여러분들. 다른데 뭐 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5%, 10%도 만들기 힘들어요. 그리고 이렇게 여유롭게 매도가가 여유롭게 이렇게 측정이 되는 곳은 많지 않아요. 그러니까 믿고 따라오시면 여러분들이 8만 원, 뭐 22만 원, 전혀 아깝다라는 생각 들지 않게끔 제가 열심히 잘 운영을 하고 있고 앞으로도 그렇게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따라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제가 뭐 이런 부분에 대한 것도 꾸준하게 안내를 해드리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정확하게 6,600원 이상에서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때 시간이 11시 정도 됐었어요. 한번 보실래요, 여러분들? 헬리스미스 같은 경우도 뭐 오늘 종가가 6,590원이었습니다. 어디서든지 매도할 수 있었죠. 분봉으로도 이렇게 보시면 충분히 6,600원이 이제 여기인데 제가 오전에 10시 넘어서 요때 안내를 드린 거니까 언제든지 매도할 수 있는 구간이 있었죠. 이렇게 운영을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게 매일 주식 시장을 보고 있는 게 아니면 적절한 타이밍을 잡기가 좀 힘들거든요. 맞잖아요, 여러분들. 그래서 적절한 타이밍을 잡기 힘든데 뭐 이렇게 안내 나가면서 지금 바로 사세요, 뭐 현재까지 사세요 해놓고 또 쳐다보지 않고 있는데 갑자기 매도하세요 그러고 들어와서 팔려고 봤더니 내가 매수한 가격보다 잠깐 휩소식으로 올라왔다 내려와가지고 요거 뭐 3% 5% 먹었다고 자랑하고 이런 데들이 굉장히 많아요, 여러분들. 그런 데 속으시면 안 됩니다. 그렇게 운영하는 건 주식이 아니에요, 여러분들. 장난치는 거지, 그런 건. 맞잖아요. 에이비엘바이오 같은 경우도 오늘 마찬가지죠. 제가 12시 1분에 말씀드린 구간이 여기잖아요, 여러분들. 여기에요. 12시 구간이. 그럼 충분히 이 부근에서 매수하실 수 있는 구간이 있었단 말이에요. 1시간 동안. 그런 다음에 이런 상승폭이 만들어졌잖아요. 이런 게 쉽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쉽지 않아요. 심지어 뭐 신규 매수도 아닌 추가 매수, 비중을 늘리겠다라는 거죠. 비중을 늘리는 건 자칫 잘못하면 불타기이기 때문에 하방으로 빠지게 되면 리스크가 굉장히 큽니다. 맞잖아요. 이미 뭐 20% 이상의 수익을, 15% 이상의 수익을 올리고 있는 구간이고 계속해서 하방 압력을 받다가 오늘 반짝 상승이 나왔는데 이렇게 비중을 늘릴 수 있다라는 건 굉장한 내공이 있는 거다라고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함께 하시면서 수익을 좀 올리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상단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010-8081-7554번으로 신청이라고 남겨주시면 저희 관리자가 오전에 일찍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드립니다. 그래서 그거 확인하신 다음에 들어오시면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자, 시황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말씀을 드리면 일단 FOMC가 오늘 또 있죠. 그래서 새벽 4시, 내일 새벽 4시에 금리 인하에 대한 발표가, 금리 결정이죠. 뭐 인하가 일단 거의 확실시 되어 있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이야기가 나올 거고요. 파월 의장이 뭐라고 이야기하느냐에 따라서 조금 타격을 받을 수는 있지만 그래도 뭐 일단적으로 미국 시장이 먼저 열리잖아요. 네, 미국 시장이 열려 있는 상태에서 얘네는 반응을 할 거기 때문에 뭐 그런 부분 보면서 대응을 하면 되고요.
그리고 내일이 우리가 또 동시만기일입니다. 선물 옵션 동시만기일이기 때문에 변동성이 좀 있을 것 같은데, 그 부분에 대한 것도 외국인들이 매도 포지션을 어떻게 할지에 대한 부분 보면서, 그리고 코스닥 부양정책 계속해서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까지 잘 살펴보면서 대응을 하면 될 것 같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런 내용 역시도 이렇게 마감 시황으로 안내를 해드립니다. 들어오셔서 함께 하시면 여러분들 주식 수익 올리는 거 좀 편안하게 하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솔직히 영상만 보셔도 맞잖아요, 여러분들. 달바글로벌만 보더라도 여러분들 제가 요때부터 안내를 드렸는데 엄청난 상승이 시작된다. 그리고 강력한 상승 기류 포착, 요것만 보고 매수하셔서 가지고 계셨어도 오늘 뭐 3%, 4% 수익 올리잖아요, 여러분들. 그죠? 어렵지 않다라고 생각을 해요. 이기는 종목 추천 TV 구독하시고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시면서 여러분들 주식 그리고 수익 올리는데 많은 도움이 되시면 좋겠습니다. 자, 주강민이었고요. 네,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ABL 응원하시는 분들 좋아요 좀 많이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주강민이었습니다.